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어, 전도운동을 한 시대는 어, 반드시 세 가지 시대의 응답을 누렸습니다. 어, 정말 전도운동, 복음운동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세 가지 시대의 응답이 와야 됩니다. 그게 뭐냐? 집중이고요. 첫째는 집중시대고, 두 번째는 바로 치유시대고, 세 번째는 파송 시대입니다. 어, 쉽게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우리가 복음에 집중함으로 치유받고 또 이 복음의 증거를 가지고 현장에 나가서 다른 사람을 치유하는, 치유하기 위해 파송받아야 되는, 어, 그래야지 각 현장 현장마다 전도운동, 복음운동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이게 다락방 전도운동의 다섯 가지 전략이죠. 어, 전, 성경적인 전도 전략 다섯 가지가 뭐냐? 너희는 먼저 우리가 은혜를 받고, 어, 기존 교인들이 먼저 복음의 결론이 나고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가서 현장으로 파송받아 가서 어, 이 복음을 전할 때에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어, 제자화, 제자를 삼고요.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어, 교회화죠. 교회화가 되어져서 교회에 어, 반드시 현장에서 복음 받고 어, 영접되어지고 제자가 되어지면 교회로 연결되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에 와서 또 어떻게 합니까? 어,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재생산이죠. 나와 같이 이 은혜 받은 자들을 또 양육해서 또 현장으로 보내는 것. 이 다섯 가지 성경적인 전도 전략을 세 가지로 압축하면 바로 집중해서 내가 은혜 받고 그리고 치유받고 이 사람을 현장으로 파송하게 될 때에 현장에 또 치유의 역사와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어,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참된 전도운동, 복음운동은 이 방향으로 이 세 가지 시대의 응답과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어, 먼저 집중 시대인데요. 초대교회를 보면은 음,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에 사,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오직 그리스도에 대한 결론을 가지고 일 장 삼 절에 어, 감람산에 모였습니다. 거기에서 하, 예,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집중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내려오셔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약속 붙잡고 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는 이 약속을 붙잡고 십사 절에 집중한 겁니다. 어, 마가 다락방에 모여서 이들이 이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을 받으니까 어디 갈 데도 없죠. 그러니까 마가 다락방에 모여서 모든 것을 다 끊어버리고 절대 가치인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의 언약을 붙잡고 집중 속으로 들어간 겁니다. 어, 그렇게 집중하기를 십 일 정도 했을 때에 십 일째 되는 날 오순절 성령 충만의 역사가 임하게 되어졌죠. 뭐 어떻게 십 일이라는 계산이 어디서 나오느냐? 예수님 부활하신 날이 유월절 다음 날입니다. 유월절로부터 예수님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오순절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잖아요. 사십 일이 지났고, 그리고 오순절은 지난번 말씀드렸다시피 유월절로부터 오십 일이 지난 다음 날이기 때문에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오순절 때까지 십 일의 시간이 남은 거죠. 그 십 일 기간 동안 집중했을 뿐인데, 그럼 십 일 집중을 해야 되냐? 그 말이 아니라 응답이 올 때까지 집중했는데 그 응답이 십 일째 온 겁니다. 오순절 날에. 이 성령 충만의 역사를 체험했는데 이때 이들이 치유, 어, <clears throat> 이렇게 집중하고 어, 나서 그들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졌죠. 또 똑같이 사, 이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도 바울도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들어가게 됐을 때에 일 차 전도 여행이 사도행전 십삼 장으로부터 시작되어지지 않습니까? 근데 그 시작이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 사 절에 어, 금식하여 기도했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다섯 명의 제자들이 세워졌고 어, 거기에서 집중해서 어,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 집중해서 금식하여 기도했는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게 되어졌고 이들 선교사로 파송하게 되어졌죠.
이 역사 속에서 일 차 전도여행이 시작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이제 이 차 전도여행을 시작했던 게 사도행전 십육 장이 이 차 전도여행의 시작이죠. 잘 아시다시피 이 차 전도여행을 바울은 아시아로, 소아시아로 가려고 했는데 그 길이 막혀졌습니다. 그때 바울이 기도 속에 들어가게 되어지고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이 일어나 와서 우리를 도우라 라는 이 환상을 보게 되어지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 차 전도여행을 가서 들어간 곳이 첫 현장이 빌립보였고 그 현장에 놀라운 전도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졌던 것이죠. 그리고 삼 차 전도여행은 사도행전 십구 장, 십팔 장 하반절부터 시작되어집니다만은 바울이 에베소 지역을 가게 되어지는데 그 지역에서도 또 똑같이 사도행전 이 장에 성령의 충만한 이 집중의 응답이 오게 되어진 겁니다. 어, 일 장, 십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어, 에베소에서 바울이 제자들을 만나게 되어지는데 그 제자들에게 너희가 어, 그 성령의 역사를 아느냐 하니까 이들이 요한의 세례만 안다. 너희가 성령 세례 받았느냐라고 물으니까 우리는 요한의 세례만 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어, 그래서 이 바울이 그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오순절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다시금 이렇게 재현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졌습니다. 모든 응답의 시작은 뭘로부터 시작되느냐? 집중입니다. 어, 우리가 집중이 안 되어지면 분산되어지죠. 이 분산되어져서 계속 생활하다 보면요, 분열까지 오게 되어집니다. 정신분열도 이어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어, 뭔가에 우리가 올바른 집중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게 뭐냐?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언약을 붙잡고 정말 이 언약이 내게 체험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집중해서 때로는 말씀을 듣기, 집중해서 듣기도 하고 말씀을 들으면서 쓰기도 하고요. 또 성경의 복음 성구를 그대로 베껴 쓰기도 하고 또 말씀을 암송하기도 하고 말씀을 묵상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의 언약을 붙잡고 집중 속에 들어가게 될 때에 뭐가 이루어지냐? 내가 어느 날 진짜 올바른 것에 집중할 수 있는 힘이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게 치유죠. 집중 속에서 나오는 치유, 그게 올바른 치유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기도에 집중하게 될 때에 우리에게 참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집중하면 반드시 사도행전 이 장의 응답이 오게 되어지는데 이 응답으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이 치유의 역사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오순절 성령 충만의 역사 이후에 바로 열려진 현장이 뭐였냐? 성전 미문에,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가 치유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났죠. 그리고 사도행전 십삼 장에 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성령 충만 속에 파송을 받게 되어지죠. 그렇게 해서 갖는 현장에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니까 바베, 바보섬에 이르게 되어진데 거기에 병든 자와 귀신 들린 자, 박수 무당이 쫓겨가고 그 현장에 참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십육 장도 마찬가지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빌립보에 가서 바-, 어, 루디아를 만나게 되어지고 그러면서 그 현장에 귀신 들린, 어, 귀신 들려서 점치는 그 요정을 치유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에도, 어, 에베소 지역에 마술을 하는 자들이 돌아오는 귀신의 역사들이, 우상의 세력들이 물러가는 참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진 것이죠. 우리가 정말 복음에 집중하고 내가 복음을 누리고 복음의 결론 나고 내가 복음으로 치유되어지는 이 응답을 누리면 내가 가는 모든 현장 속에 따라오는 게 뭐냐? 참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치유 사역을 한다 안 한다를 떠나서 내게 있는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의 이 약속의 증거를 가지고 가서 이 복음만 증거하는데 귀신이 떠나가고, 이 복음만 증거하는데 정신 또 영신 문제, 영적 문제 가진 자들이 치유되어지는 그러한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 증거를 가진 자를 이제 뭐 해야 됩니까? 파송해야 됩니다. 이백삼십칠 개 나라를 향해서 이 응답을 가지고 음, 현장에 어, 증인으로 섰는 자들을 이삼칠 나라를 향해서 파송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도 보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서 모든 민족으로 가라 라고 파송하셨습니다. 어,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 구 절에서 십오 절에 보니까 이 성령 충만의 역사 속에 열다섯 개의 나라 지역의 사람들이 모였는데 이들이 결국 이 복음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고 자신의 치유되어진 이 증거를 가지고 열다섯 개 나라로 흩어져서 세워진 교회가 바로 로마 교회였죠. 어, 사도행전 십삼 장에도 일 절 사 절 바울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바나바와 바울을 파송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 십 절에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바울이 마게도냐로 파송받았고요. 그리고 사도행전 십구 장의 이 놀라운 역사 이후에 십구 장 이십일 절에 로마로 바울이 파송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받아야 될 응답이지만 참된 전도운동을 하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따라오는 응답이 뭐냐면 이 세 가지입니다. 집중, 그리고 그 속에서 치유받아서 현장 살리기 위해 파송되어지는 것. 그럼 이 세 가지 응답이 오기 위해서 어, 우리가 집중 속에 먼저 들어가야 될 텐데, 어, 그 집중의 응답 속에서 우리가 받아야 할 응답이 바로 육십이 가지의 삶의 응답이죠. 육십이 가지 삶은 크게 다섯 가지로 어, 요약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데, 먼저 내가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뀌어야 됩니다. 예. 각인 뿌리 체질이 안 바뀌면은 어, 참된 치유가 일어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이라는 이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언약을 붙잡고 집중 속으로 들어가는 게 바로 스물한 가지 전도자의 삶입니다. 이 스물한 가지 전도자의 삶, 이 세 가지 언약을 붙잡고 천명, 소명, 사명을 찾고 당연, 필연, 절대, 또 일심, 전심, 지속, 오직 유일성 재창조, 이십사, 이십오 유일성의 이 응답은 나머지는 따라오는 거예요. 뭐만 하면 일삼팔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에 집중하면 나머지 이, 어, 열여섯, 열다섯 가지 응답은 따라오게 되어지는데, 그 응답을 따라서 보니까 각인뿌리 체질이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 각인뿌리 체질이 바뀐 상태에서 이제 뭐냐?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 하나님 주신, 하나님 만드신 나, 하나님 주신 나의 것, 하나님 주신 나의 현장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게 일곱 가지 달란트입니다. 하나님 주신 나의 것. 이전에 각인뿌리 체질이 안 바뀌면요, 자꾸 내 기준에서 찾게 돼요. 그래서 이게 바뀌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을, 나, 나의 현장을, 나, 어, 하나님 만드신 나를 찾는 것, 그게 일곱 가지 달란트입니다. 그럼 이것을 찾아서 이제 뭐 해야 되냐? 현장에 나가면 자연스럽게요, 현장을 바꾸는 흐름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세상을 바꾸는 흐름을 우리가 어, 세상을 바꿀 그런 흐름을 우리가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아홉 가지 흐름이죠. 위아래 좌우를 보고, 그리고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보고, 그리고 과거, 현재, 미래를 바라보면서 정확한 인도를 찾아내는 것. 그건 인도, 하나님의 정확한 인도만 찾아내면 우리가 영적 서밋으로 세워지는 것이죠. 그럼 흐름이 바뀌어지게 돼 있습니다. 우리 중심으로. 그러면서 우리가 치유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다섯 가지 기도. 다섯 가지 기도는 기도지만 치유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내가 어, 한, 그 말씀의 흐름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게 될 때에 말씀 속에서 내가 참된 치유가 일어나게 되어지고 미래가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 다섯 가지 기도가 사실적으로 누려지면 그때 내 삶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맺혀지는 열매, 내 삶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어, 남겨지는 작품이 있는데 그게 뭐냐? 스무 가지 전도 전략입니다. 이 육십두 가지가 되니까 단어 단어들이 어렵지만 쉽게 이야기하면 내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뀌어야 되니까 스물한 가지 그 응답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요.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뀌면 자연스럽게 하나님, 내가 내 생각과 내 모든 게 하나님과 맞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주신 나의 것, 하나님 주신 나의 현장을 진짜 내 하나님이 내게 정말 원하는 게 뭔가를 찾아내게 되죠. 그게 달란트 아닙니까? 어, 그리고 내가 그 과정 속에 진짜 치유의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어, 그래서 다섯 가지 기도의 응답이 필요한 것이고, 현장에 나가서 사람들과의 관계 아닙니까? 그 관계 속에서 모든 사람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어, 아홉 가지 그 성령 인도를 제대로 받아야 되는 것이죠. 내 위치를 제대로 알고 섬겨야 될 땐 섬기고, 또 이끌어줘야 될 때 이끌고, 또 어, 내 분야에 있어서 깊이 또 정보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게 아홉 가지 인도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 현장에 스무 가지 전도 전략이 응답으로 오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육십두 가지의 전도자의 삶이 어, 자연스럽게 집중 속에서 응답받게 되어지면 치유의 응답이 오게 되어지고, 이 증거를 가지고 이제 현장의 전도자로 파송되어지는 것입니다. 어, 이거는 정상적인 그러한 신앙생활을 한다면 자연스럽게 오게 되어지는 응답인 것이죠. 정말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집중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집중입니다. 나의 상태를 바꾸는 것. 그래서 오늘 이 한날도 정말 말씀에 집중하시고 말씀을 묵상하시고 또 말씀의 인도를 따라 여러분 가는 모든 현장 속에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 언약 붙잡고 파송받아 현장에 참된 치유의 역사를 일으키는 그러한 전도 제자들로 세워지는 복된 한날 되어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